다음 고수를 찾아 나선 것. 아니, 여긴 어디에나 있는 카페 아닌가요? 대체 여기서 뭘 볼 수 있다는 건지 알아봐야겠습니다.
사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여기 혹시 특별한 게 있다고 해서 찾아왔는데 특별한 게 어디 있어요?
뒤를 보세요.
뒤요? 어이구야, 이게 다 뭐예요? 영화 백투더퓨처를 아시나요? 영화에서 툭 튀어나온 듯한 이 자동차의 디테일함. 하나부터 열까지 모두 영화 속 장면을 그대로 재현해냈습니다. 아니, 근데 이게 정말 사람의 손으로 만든 작품이라고요? 가게 곳곳 쉽게 볼 수 있는 프라모델들. 아니, 그런데 우리가 알던 프라모델과는 뭔가 다릅니다. 하나같이 다 망가지고 부서진 모습들인데, 와, 영화를 보는 것 같아요. 이게 어떻게 된 일인지 일단 고수를 만나 한번 물어봐야겠습니다.
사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섬세함 끝판왕 커스텀 고수 안승범 씨를 소개합니다.
여러 가지 피규어들과 프라모델들은 기성적으로 있었던 어떠한 그런 모형과 피규어 자체에다가 연출을 곁들인 디오라마입니다. 연기는 일단은 베개솜을 이용해서 표현을 했고요. 전자제품 사면은 스티로폼 같은 게 포장돼서 이렇게 오잖아요.
네네.
예, 시멘트 기둥으로 재탄생이 되는 거고,
그러니까 쉽게 말하자면 우리 생활에 쓰는 일상용품을 활용해 다양한 프라모델과 피규어에 덧대서 자신만의 연출을 하는 건데요. 고수의 손을 거치면 못 만들 캐릭터는 없다는 말씀. 파괴한 듯한 스타일로 만드는 작품들은 이곳에서만 만날 수 있는 유일한 작품들이라고요.
중요한 거는 벤치의 날카로운 부분을 이용해서 긁어주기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물감을 이용해서 덧대서 칠해주면서 그러니까 평범한 캔버스가 아닌 입체적인 캔버스에 그림을 그려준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새 것보다는 낡은 것, 전투하다가 다친 것, 파괴된 것들의 매력을 느낀다는 승범 씨. 때문에 캐릭터에 대한 연구만 종일 할 때도 있답니다. 열정이 남다르네요.
여러 가지 디오라마를 만들다 보면 이제 물을 다루는 표현을 하고 싶고 이제 그런 데가 오거든요. 물의 소재를 많이 찾고 연구를 하다가 제가 결론은 멈춘 소재는 여러분들이 일상적으로 사용하시는 이제 바로 글루건입니다.
글루건이라고요? 말로만 들어선 쉽게 이해가 되지 않잖아요. 그래서 직접 작업실을 찾았습니다.
자, 여기가 제 작업실입니다. 들어가시죠.
여기서 작업이 이루어진다고요? 아니, 여긴 또 금목걸이며 금팔찌며 여기 작업실 맞나요?
제가 본래 이쪽 계통의 직업을 갖고 있었는데요. 좀 미래 비전적인 부분들에 있어서 걱정과 우려가 많이 있었던 시기가 있었는데 그때 이 매장에서 디오라마를 만들고 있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해 봅니다. 어떤 걸 보여주실 건가요?
이제 간단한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릴 첫 번째 시연 중에 하나인데 이제 얼굴에 상처를 내는 것들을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피규어의 디테일을 살리는 과정. 핀셋으로 상처를 긁어내 표현한 뒤 상처 표현엔 매니큐어만 한 게 없다는 말씀. 오, 진짜 상처 같은데요?
물의 거품과 물의 보라를 만들어 볼게요. 네, 적당한 양의 글루건을 준비해서 네, 원하는 위치까지 끌어 올려주면 됩니다.
가장 심도 있는 작업이라는데 글루건을 굳기 전까지 이쑤시개나 핀셋으로 비벼주면서 거품을 만든 후 이동을 시켜 물살을 만들어주는 것이 포인트. 이처럼 손이 많이 가는 일이지만 그렇더라도 그에 대한 열정을 놓치지 않고 살고 있다는 승범 씨. 주변에서 보기에도 참 대단하다 느낀답니다.
저도 이제 이 세계는 몰랐지만 남편이 정말 자기가 하고 싶어 하는 일을 하면서 그 정말 좋아하고 있다라는 그 모습을 봤을 때, 아, 저 사람 정말 살아있구나. 정말 즐기고 좋아하는구나.
열정이 있는 당신이 참 부럽습니다.
직업이나 그런 게 아니라요. 여러분들이 정말 갖고 계시는 순수한 열정, 내가 내 인생과 열정을 쏟아부을 수 있는 그 모티브가 더 많이 발전했으면 좋겠어요.
헌종이가 새 종이가 되고 새 피규어가 헌 피규어가 되는 특별한 현장. 끝없이 노력하는 당신들의 열정을 황금나침반이 응원하겠습니다.